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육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육 장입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벧호론과 게셀까지, 게셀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벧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아멘.
아멘. 이렇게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 오늘 본문의 내용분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은 요셉 자손이 분배받은 땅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십 절은 에브라임 지파가 할당받은 땅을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는 유다, 유다가 어, 땅을 분배받았지요. 가장 비옥한 땅을 분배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땅도 제일 크고 숫자도 많고 그 다음에 어, 그 땅에서 심는 것은 다 너무 땅이 비옥하니까 좋은 거죠. 그리고 이 유다 지파 안에는 어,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있고 성경의 신약, 신약의 모든 역사가 거의 유다 땅 예루살렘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고, 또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것도 베들레헴, 물론 이제 베들레헴이 나와 있진 않아요. 너무나 작은 마을이니까. 그런데 이제 유다에서 다 벌어져요, 이 사건들이. 그래서 왜 유다가 이렇게 축복받는 사람인가, 그거에 대해서 다 들었습니다. 한 번의 선택, 어, 바른 선택, 하나님의 마음에 든 거죠. 유다는 몰랐어요. 미래 역사가 거기서 왕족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메시아가 오시고, 메시아가 다 거기서 활동하시고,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될지 몰랐지만 단 한 번의 순간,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 이런 마음들의 순간순간 결정들이 유다를 복받게 해 주었죠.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하루가 중요합니다. 베들레헴, 눈에도 안 띄는 마을입니다. 하, 하찮죠. 그렇지만 순간순간의 결정들이 나와 내 후손들에게 어마어마한 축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 별 의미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특별하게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오늘 주신 이 하루 하나님을 특별하게 섬길 수 있다면 그것이 나와 미래 모든 후손들에게 큰 약속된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제 요셉 지파로 넘어와요. 순서가 지금 장자에서부터 이렇게 쭉 땅 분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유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요셉, 이런 식으로 내려와요. 다 하나님이 결정하신 순서입니다. 근데 여기다 토를 다는 사람도 없지요. 그러니까 우리도 때때로는 하나님이 이렇게 복을 주시는데 순서가 없는 것 같아요. 꼭 목사에게 복 준다, 중진들에게 더 많이 복 준다, 이런 순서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신앙으로 서 있느냐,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막 순종하려고 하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셉은 아주 좋지 못한 인생을 살아왔지요. 거의 죽어야 될 사람인데 어, 그가 애굽의 종으로 이렇게 어, 팔려갔지만 어마어마한 실세가 돼서 이스라엘 나라 자체를 구원하는 그런 좋은 인물로 쓰임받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일 절에서 사 절 말씀해 보니까 요셉 지파, 요셉 지파가 이렇게 땅을 분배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지파에서는 두 지파가 나오죠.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기업이시니까 제외하고, 그 다음에 여기 두 지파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조금 언급이 되어 있는데, 에브라임이 차자이고 므낫세가 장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야곱이가 손을 엇갈려서 축복 기도를 해주죠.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자신의 이름을 걸어서 이스라엘의 다른 자녀들처럼 상속권을 주어버려요.
양자 아닌 양자를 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자녀가 기업을 얻게 되는 축복도 얻게 됩니다. 그러면 이들이 얻게 된 땅은 위치가 어디냐? 센터예요. 중앙. 예, 가나안 땅의 중앙을 차지하게 돼요. 참 이것도 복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 위에, 위에 바로 두 지파가 어, 이렇게 있는데 그 위쪽으로 해서 에브라임 지파가 어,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 한 가지 좀 어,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이 요셉이 왜 이렇게 큰 축복을 받게 됐는지 이것을 좀 어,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창세기 사십구 장 말씀을 한번 들여다보면서 하나님이 요셉을 얼마만큼 축복했는가 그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어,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 말씀까지인데요. 우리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야곱이 요셉을 축복할 때 첫 번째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요셉은 무성한 가지이다. 어, 굉장히 무성한 가지인데 샘 곁에 무성한 가지다. 그러니까 이 가지는 마르지가 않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가지를 어, 뻗어나가게 됐던 거죠. 근데 이 가지가 담까지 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눈을 가지고 우리 오병이어 교회 성도들을 한번 쳐다본다면 이런 사람이 누가 있을까? 어마어마한 가지를 가지고 있고 그 나무, 나무가 뿌리를 샘에 두고 있고 그 다음에 담장까지 넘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어, 자라있는 이 나무 누구일까? 여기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나안 땅하고 이 애굽 땅을 비교할 때 비교할 수가 없죠. 이 애굽 땅은 가나안 땅에 비하면 엄청나게 큰 가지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담장을 넘는 것과 같죠. 그리고 요셉이는 가장 부유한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왕 다음에요. 그러니까 이 담장을 넘게 되는 이 가지처럼 야곱의 눈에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절에 보니까 활 쏘는 자가 있는데 그를 학대하면서 적개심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를 쏘았다. 요셉의 인생을 좀 들여다보면 누구인지 알아요? 이 사람들이. 그의 형제들이죠. 배다른 형제들이 이렇게 요셉이를 학대하고 적개심을 가지고 활을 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무성한 가지인데 그는 태어날 때부터 꿈의 사람이었습니다. 꿈꾸는 자였죠. 그런데 이렇게 시기와 질투, 적개심까지 받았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이 그 가지가 마르지 않고 오히려 더 번성하게 되고 담장까지 넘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이가 누구이냐, 이런 것들까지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에 우리에게 활을 쏘는 자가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적개심을 품은 자가 있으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한순간에 무너지지 않겠습니까? 에이, 내 안 믿어. 나 기도 안 해. 내가 이렇게 꼭 헌신해야 되냐? 어? 이렇게 사람들이 적개심을 가지고 나를 공격하고 좋지 못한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데 나 안 해. 혹시 이러지 않으십니까? 근데 오늘 요셉이를 보니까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다 보니까 아무리 사람들이 활을 쏘고 적개심을 가지고 있고 공격적이고, 오늘 역사를 보니까 구덩이성에 쳐 넣어버리고 다시 종으로 팔아버리고 애굽에 들어가서도 활 쏘는 자들이 이 활 시위를 놓지 않고 계속해서 공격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인생이 이와 같다면 생명끈 놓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요셉이는 이 속에 있는 하나님이 그에게 용기를 주시고 강함과 담대함을 주시고 방패를 주시고 그 다음에 오히려 검도 주시니까 절대 그 믿음이 쇠하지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더 자신에게 꿈을 주시고 소망을 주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사람으로 바뀌어버렸던 거죠. 활이 와도요, 제가 생각해 보건대 요셉이는 활을 탁 맞으면 아, 나 이제 죽었다 이럴 사람이 아니라 활을 탁 잡아서 빼버리고 상처를 봉하고 털털 털어버리는 이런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는 활 맞으면 어떻게 하실래요? 어, 나 죽었다. 주여, 내 영혼을 받아주옵소서. 혹시 이러지 않으시겠어요? 요셉처럼 화살 빼버리고 상처 덮으시고 주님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에 힘 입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히려 요셉의 활이 더 굳셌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놀랍죠? 왜 그럴까요? 한 사람의 활인데 다른 데서는 수많은 사람이 활을 쏘는데도 요셉의 활이 더 힘이 있었대요. 비밀이 있어요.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요셉의 활시위를 여호와 하나님이 붙잡고 있는데 야곱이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나의 전능자 하나님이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신의 인생도 형한테 도망자 신세였었는데 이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전능자의 손이 안 떠나가시더라. 내가 십사 년 동안 삼촌한테 거짓말 당하면서 빈털터리였어도 하나님의 손이 도우니까 부유하게 되더라. 그래서 거부가 돼서 돌아오게 되더라. 생명도 그 하나님이 살려주시더라. 그런데 요셉을 보니까 나와 같다, 나와 같다. 그도 죽은 목숨이었고 종의 신분이었고 도망자와 같은 이런 신세였는데 전능자의 손이 도우, 도우시니까 강한 화살이 돼서 오히려 돌아오더라. 이것을 보게 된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요셉의 화살처럼 전능자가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교회를 도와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도와주시면 강한 나라, 강한 교회, 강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능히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손을 그는 힘입었다 그랬어요. 전능자의 손이 있어요. 힘입는 것은 나에게 달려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믿으려고 하셔야 돼요. 그 힘과 그 능력을 의지하시려고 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오늘도 기도하십시오. 목 놓아 기도하시고 믿는다고 그 힘이 나에게 오셔서 도와달라고 인도해달라고, 그러면 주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능히 감당할 수 있겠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힘을 덧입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절 말씀해 보니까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너가 이렇게 가지가 무성하게 되고 담장을 넘게 되고 여호와의 전능자의 힘이 너에게 지금까지 오셔서 도와주셨는데 앞으로 너의 미래도 그렇게 될 거다. 너의 미래도 하나님의 손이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고 순간순간마다 너를 도와주실 것이다. 이런 축복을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잘 되죠. 하는 것마다 잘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죽을 때까지 잘 됐어요. 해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성도님들, 죽을 때까지 잘 되고 싶지 않으세요? 여호와의 손이 함께 오시고 미래까지 책임져 주시니까 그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부유하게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 때문에 한 나라가 번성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형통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백골이가요, 빠질 정도로 먹고 살았던 거죠. 이 한 사람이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받으니까 나라 자체가 잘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지도자를 전능자의 손이 탁 붙으시면 이 나라가 흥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번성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거죠. 그런 은혜가 이 나라와 민족에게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그랬어요. 복을 주실 이가 복을 주시니까 이런 축복을 요셉이는 보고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이 어떤 복이냐? 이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하늘과 땅의 물의 복이죠. 그 다음에 태의 복이에요. 계속해서 후손들이 번성하겠다는 거예요. 바로 이 이십오 절의 약속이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숫자가 너무나 번성했어요. 두 지파로 나누어서 복을 주어도 감당하죠. 나중에는 이 두 지파가 유일하게 땅 분배를 다 했는데도 땅이 부족하니까 더 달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정도로 복 받았으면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 내 곳간이 차고 넘칩니다. 창고가 너무 차고 넘쳐서 이제는 그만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복을 받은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 주실 이가 복을 탁 붙잡고 요셉에게 부어주시니까 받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도 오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야곱 자신의 축복이 자기 아버지 이삭과 야곱보다 더 크대요. 근데 이 축복이 너에게 상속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두 자녀에게 갈 거란 말이에요. 야곱이는 자기가 생각할 때 그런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복이 그대로 다른 열한 아들 다 제쳐놓고 이것을 요셉에게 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원래 누구한테 가, 가야 되냐? 르우벤한테 가야 돼요. 장자한테. 근데 요셉이가 다 받아버렸어요.
하나님이 이런 순서 없이 복 받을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눈에 드셔야 되고요. 하나님 눈 앞에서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가장 큰 복을 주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은혜를 놓치지 마시고 나와 내 후손들에게 내려가시고, 그 다음에 우리 오병이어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에게 이런 축복이 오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숙제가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니까 십 절에 십 절, 십육 장 십 절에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가나안 지파를 다 진멸하지 못했죠. 어제도 보니까 이게 어, 유다가 유다가 여부스를 어, 처단하지를 못해요. 그게 가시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가나안 지파가 나중에 이제 가시가 되거든요. 왜 이렇게 됐을까? 어, 이들이 비겁한 거죠. 그리고 태만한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신 것은 능히 그 속에 살고 있는 자들을 손에 넘겨 주신 겁니다. 가서 차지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이것조차를 안 했다는 것은 비겁한 거죠. 그 다음에 게으르고 태만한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것들이 항상 남아있는 것을 보게 돼요. 앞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자기의 영혼까지도 죽일 수 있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아요. 앞에 열심히 헌신했거든요. 어, 땀 흘리면서 팍팍 어떤 사람 막 기듯이 하나님의 일에 헌신을 다했어요. 근데 집에 가서 넘어져 버려요. 왜 그럴까요? 죄의 문제 때문에 그래요. 오늘도 성도님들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일할 겁니다. 근데 집에 가서 죄 때문에 무너질 거예요. 이런 문제가 이 에브라임에게 큰 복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넘어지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근본적으로 우리 속에 있는 이 죄의 문제, 문제 앞에 태만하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비겁한 사람이 되면 나중에 이 축복을 다 받아서 누리면서도요, 한꺼번에 날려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제 청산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이 주신 이 하루를 성공하고 싶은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감당하기까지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하나님의 눈에 쏙 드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나아가시면 하나님께서 요셉의 그리고 그의 자녀들에게 주셨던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 기도하면서 특별헌금 일천 번제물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늘 곳간에 쌓아 주옵소서. 성경에 약속하신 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가난과 고난을 다 벗어나서 요셉처럼 복을 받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선교의 일로 출타하였습니다. 오가는 발걸음 안전하게 해주시고 그 영혼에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그 가지가 번성하여 담장을 넘기까지 복의 복을 더하시며 그 사역을 통해서 풍성한 영혼 구원의 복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